저는 늘상 말씀드렸죠. 어쨌든 금요일날 발생한 미중 분쟁으로 인해서 하락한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저는 떨렁떨렁이 더 유리하다고 보는 거고. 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흐름이 조금 애매하기는 하지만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제 봤던 구간은 결국 여러가지 이유로 쌍고점이 만들어진 이후에 눌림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거였고, 눌림이 나온다면 삼팔이 구간 혹은 영 점 오 구간까지는 지켜보겠다, 이 정도 라인에서는 받아볼 만하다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삼팔이 라인을 탁 찍고 반등을 줬어요. 그래서 어제의 단기적인 흐름은 괜찮았다, 빠지는 거 생각했고 그 다음에 반등 자리까지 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받았다면 일 차적으로 상승했을 때 리스크 관리가 이미 끝났을 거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본절이 터지더라도 크게 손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내려올 때 불탔고 여기 연저리에서 직전 눌림이 나왔던 자리 밑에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두고 이 저점이 깨진다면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한 벌 더 빠져서 영 점 오 구간까지 전체 큰 범위에서 봤을 때는 이 박스권의 하단을 하락 이탈한 뒤에 재진입했고, 재진입한 다음에 이 하단을 retest하러 오는 자리, 즉 영 점 오 자리까지 눌린다고 하더라도 이 자리는 롱 받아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저는 지금 계획 중인 건 이 자리가 깨진다면 본절에 나가질 거고, 본절에 나가진다면 이 영 점 오 자리를 한번 노려보고 여기에서도 한번 지지받는지 그 다음에 상승하는지, 그 그림이 맞다면 위에 털고 아래 털고 retest 마친 다음에 쭉 달려서 채널 상단까지 최소한 공통 구간으로 볼 수 있는 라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상승이라고 하면 그래도 십 퍼센트가 넘는 비트 상승이기 때문에 alt들도 좀 달려줄 거라고 보고 충분히 매수 받아볼 만한 찬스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쪽 자리에서 만약에 롱을 잡는다 그러면 최저점 기준으로 이렇게만 로스 잡아도 손실 이만큼 수익 이만큼 자리까지 나오니까 손익비도 좋죠. 그래서 뭐 로스를 이 자리에 잡아도 되고 이탈을 기준으로 짧게 잡아도 되고, 그러면 손익비 더 좋아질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단 돌파까지 만약에 이게 쓰리마켓이 맞다면 횡보하고 위 털고 아래 털고 재진입한 다음에 상승해가지고 이만큼 뚫어내면 손익비는 이만큼 나오죠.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꽤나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영 점 오 구간까지 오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삼팔이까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깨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어제 말씀드린 대로 삼팔이에서 영 점 오 구간 자리는 굉장히 괜찮은 자리였다, 승부 한번 봐볼 만한 자리였다, 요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보고 있는 중요한 관점 기준으로는 이 자리 저점 갱신이 났느냐 혹은 난다고 하더라도 이 자리 지켜주느냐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보자면 현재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딱 맞고 떨어졌는데 만약에 영 점 오 구간을 찍으러 가냐 마냐에 대한 판단도 이 상태에서 눌림 나오고 여기서 버텨내면서 밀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혹은 여기에서 그냥 돌파 내버리고 retest 주고 가버린다 하면 영 점 오는 안 오는 자리라고 봐도 될 것 같고, 만약에 내려와서 영 점 오를 찍으려면 이 기세로 그냥 이렇게 흘러가지고 영 점 오 자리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줘야 될 거고, 영 점 오 자리 지지를 받았다면 아무래도 여기는 빠르게 상승해서 요 하락하는 추세선을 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여기가 깨지는지, 그리고 영 점 오 자리를 밟아준다면 V반등에서 여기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지 그것만 본다고 하면, 그 기준만 지켜준다고 하면 오늘도 롱이 더 유리해 보인다. 그리고 큰 범위에서 봤을 때도 저는 늘상 말씀드렸죠. 어쨌든 금요일날 발생한 미중 분쟁으로 인해서 하락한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저는 떨렁떨렁이 더 유리하다고 보는 거고, 떨렁떨렁의 적정한 구간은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오 구간짜리 요 자리이니까 요 자리만 지켜낸다고 하면 충분히 좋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요 자리가 만약에 깨지더라도 이 추세 다시 밟고 올라와 준다면 통수는 쳤지만 그래도 아직 상승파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가장 최종적인 저점인 요 자리는 꼭 지켜주는 게 좋겠고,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기준을 잡고 롱매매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도까지만 지나고 요 하락 추세선만 좀 벗겨내고 나면 한시름 돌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 자리 좀 제껴내는지, 한 번 더 눌린다면 요 자리 지켜주는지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고 심플하게 관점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약속이 좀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고 간결하게나마 영상으로 남기는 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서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